서울살이가 시작됐다. 대구에서의 익숙한 공기를 뒤로하고 새로운 도시에서의 첫 일주일.
약 삼백 미터 앞 시청 남산엘리터널 방면 왼쪽 두 번째 도로 진입하세요.
설렘과 두근거림은 금세 현실로 바뀌었다. 자취라는 이름의 돈 나가는 마법. 아,
아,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아까 잠깐 화장실 간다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이사 오고 나서 돈을 진짜 많이 쓰니까 빨리 돈을 벌러 병원에 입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생각이 계속 드니까 잠이 안 오네요. 아, 근데 병원에서 일을 하는 게 너무 무서워요. 아, 어떻게 해야죠? 괜찮겠죠? 다시 자러 가보겠습니다.
아, 오늘이 이사 온 지는 음, 일주일하고 이틀이 지났고요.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어, 전에 다니던 요양병원을 관둔 지는 팔월 말까지 했으니까 한 달하고 삼 주 정도는 쉬었네요. 서울에 사니까 진짜 돈 나가는 게 어마무시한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 좀 불안한 마음도 들고 해서 지금 구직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스잡. 널스잡이 제일 큰 사이트인가? 서울 널스잡.
그래도 간호사의 최대 장점, 바로 취업이 쉽다는 거다. 눈높이만 살짝만 낮추면 진짜 한 시간도 안 돼서 전화가 온다.
어.
지금 면접 오실 수 있나요? 그 정도다. 그래서 일단 집 근처 병원 세 군데에 이력서를 넣었다. 근데 서울은 뭔가 다를까? 아, 모르겠다. 일단 질러본다. 몇 군데 지원도 했겠다. 기분 전환도 할 겸 남자친구랑 홍지천 폭포라는 곳에 왔다. 도심 속에 폭포가 있다니. 바람도 선선하고 물소리도 좋고 불안했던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느낌이 든다. 그리고 서울의 좋은 점은 도시 한가운데서도 이렇게 자연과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것이다. 물소리와 함께하니 마음이 한결 차분해졌다.
제가 오늘 오전에 이렇게 이력서를 좀 뿌렸고, 많이도 안 뿌렸어요. 한 세 군데 뿌렸나? 저는 최대한 저희 집이랑 가까운 데를 골랐고, 일단은 요양병원도 넣고 투석실도 넣었거든요. 제가 내일 면접을 보러 가는 곳은 투석실입니다. 내가 왜 하고 싶은지 투석실에 대한 조금 공부를 하고, 어, 알고 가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진짜 좋은 게 데이가 새벽 여섯 시 반에 시작하고 오후 한 시 반에 끝나는 거고, 이브닝은 아홉 시 반에 시작을 해서 오후 네 시 반에 끝나요. 와, 진짜 좋다. 그리고 급여가 일단은 제가 그 대구에 다녔었을 때 받았던 월급보다는 <laughs> 더 많이 받습니다. 만약에 대구에서 투석실을 다니면은 진짜 최저시급처럼 이백삼십 이렇게 받았겠죠. 이때 서울은 확실히 급여가 더 높네요.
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. 아, 이게 작은 병원이긴 한데 여기에 꼭 붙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연습을 좀 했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왜 지원하게 됐나요?
일단 첫 번째로 어, 신장내과라고 하면은 신장, 아, 신장투석실, 신장투석실에, 신장투석실에서 일을 한다, 아, 신장투석실에서 일을 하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오래 한 번 들어가면은 안 나온다 이런 얘기, 한 번 들어가면은 되게 오래 계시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제일 관심이 갔었고, 두 번째는, 어, <laughs> 두 번, 어, 두 번째는
사실 대학병원이나 큰 종합병원이 아니면 그냥 면접관 한 명과 마주 앉아 대화를 하고 끝나는 게 대부분이다.
사투리를 빼고 제가 많이
그래서 솔직히 연습을 안 해도 됐는데 이번엔 좀 뽑히고 싶어서 연습을 해봤다.
그다음에 그러면은 저는 면접을 보러 나가보겠습니다.
아, 근데 나 진짜 말 못하네. 두 달 만에 다시 써보는 마스크. 어떻게 썼나 싶을 정도로 답답했다. 버스 안에서 눈만 웃는 연습을 해본다.
아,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. 제가 첫 번째로 투석실에 갔었는데 투석실에 이제 면접을 끝나고 또 두 번째 요양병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요양병원 면접을 보고 돌아왔어요. 일단 첫 번째 투석실은 일단은 원장님께서 직접 면접을 보셨어요. 그래서 대화를 나누는데 와, 목소리랑 그 말투가 이렇게 중요한지 몰랐거든요. <laughs> 제가 대구 사람이니까 경상도 사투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원장님이 말을 하자마자 안녕하세요. 아, 그러세요? 뭔가 인자한 표정이랑 말투가 잘 어울리시는 거예요. 그 파워가 뭔가 친절하면서 어, 파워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 아시죠? 그래서 말투가 또 서, 사투리를 안 쓰니까 그냥 목소리만 들어도 아, 사람이 이렇게 믿음직할 수 있구나 <laughs> 그런 게 느껴졌었어요. 하여튼 원장님이랑 면접을 보고 또 수 선생님이랑도 면접을 봤는데 아, 진짜 괜찮더라고요. 자세하게는 말씀드릴 순 없지만 어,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였었어요. 그러고 이제 면접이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요양병원에 연락이 와가지고 어, 면접을 봤는데 아, 하여튼 그래서 첫 번째 인공신장실이 연락이 왔으면 좋겠네요.
금요일엔 면접을 보고 주말엔 서울 구경도 할 겸 홍대에도 들렸다. 집 정리도 하고 오랜만에 여유로운 주말이었다. 그리고 월요일, 바로 내 생일. 남자친구랑 그림 그리는 카페에 가서 조용히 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메시지 하나가 왔다. 투석실이었다. 안타깝지만 함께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짧은 문장이었지만 마음이 툭 내려앉았다. 인공신장실에서 꼭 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컸던 터라 그 한 줄이 유난히 아프게 느껴졌다. 그런데 또 몇 분 후 또 하나의 알림이 떴다. 축하드립니다. 입사일이 확정되었습니다. 순간 멈칫했다. 뭐지? 잘못 보냈나? 확인해보니 인공신장실 면접 후에 봤던 요양병원이었다.
아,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쁘지 않았다.
어, 당연히 안 가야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고 이제 제가 또 화요일 날에 이제 구직을 하려고 또 웹사이트를 다니면서 알아봤죠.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일자리가 많이 없더라고요, 제 주변에. 저는 일단은 집 가까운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나 집 근처를 봤는데 공고 올라온 게 뭐 있기는 있는데 개인 병원 아니면 성형외과 이런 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곳은 갈 생각이 없, 없으니까 그래서 아예 제쳐놓고 보니까 뭐 요양병원 있기는 한데 어, 페이가 너무 짜거나 글을 올린 걸 보니까 뭐 한 달 전에 올렸다거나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어, 생각보다 일이 많이 없네? 그렇다고 이 멀리 나가고 싶진 않더라고요. 요 바로 옆에 연세대 세브란스가 있기는 한데 <laughs> 외래직, 계약직 공고가 올라왔는데 한번 써볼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썼거든요. 그래서 그게 또 후회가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냥 한숨 잠을 잤는데 아, 고민이 되더라고요. 제가 면접을 보고 나는 여기를 절대 안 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음, 생각해보니 나쁘진 않을 것 같기는 <laughs> 하더라고요. 아, 모르겠어요.
입사 확정 연락이 왔던 요양병원에서 또 한 번 문자가 왔다. 만약 출근이 어렵거나 생각이 바뀌셨으면 연락 부탁드립니다.
아,
그 문자를 보고 잠시 고민했다. 그냥 집도 가깝고 일단 한번 가보자 싶었다.
아.
그래서 고민 후에 출근하겠습니다. 라고 답장을 보냈다. 그렇게 나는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. 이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 걱정이 스쳤다. 첫날 근무를 해봤는데 생각한 것처럼 너무 별로면 어떡하지? 바로 다음 주면 나는 서울에서 첫 일을 하게 된다. 낯선 시작 앞에서 설렘과 두려움이 뒤섞인다. 무슨 일이 펼쳐질까? 제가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힘들 때 책에서 정말 많은 위로를 받았었어요. 그래서 힘든 시간을 보내는 학생 간호사분들, 신규 간호사분들, 그리고 현직 간호사분들도 책을 조금 더 자주 읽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북파우치를 만들었습니다. 처음 두 달 동안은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드디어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어요. 예쁜 파우치와 함께라면 책을 조금 더 꺼내 읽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책을 읽는 습관을 함께 만들 수 있도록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작은 소책자와 한 달 동안은 서비스로 필통도 함께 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 파우치가 누군가에게 책을 다시 가까이 두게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